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 믿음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기를, 장성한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어떠한 환경, 양, 역, 뭐 상황에 따라서 흔들리거나 요동하거나 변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특별히 여러분 큰 마음을 가지고 나와 좀 다른 사람, 뭐 성격도 다르고 이해하는 것도 다르고, 우리 뭐 사람이 다 똑같을 수 없지 않습니까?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또 주변의 배경들도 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은 다 다릅니다. 네, 그런 모든 사람들을 여러분 같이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큰 믿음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, 여러분 그러한 큰 믿음의 소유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신령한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바로 영에 속한 사람, 성령으로 진정으로 거듭난 새 생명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